지금 미국에 있는 우리 한인 단체들이 이재명의 방미에 대해서 강력하게 그 규탄 성명을 발표해서 상당히 그 파문이 일고 있다. 뭐라고 했냐? 불법 대북 송금 팔백만 달러를 주도한 이재명을 즉각 체포하라. 이렇게 강하게 비판한 걸 제가 처음 봅니다. 그리고 또 이게 뭐라 했냐? 반미 선동과 친북 행위를 자행한 세력, 그리고 이제 윤석열 김건희 정권이 자행한 인권 탄압과 인권 침해 및 물리적 폭력을 강력히 규탄한다. 이런 게 반미 트리오 세 명을 미국은 엄중 징계해라. 이재명은 체포하고, 그 다음에 그 정청래는 저번에도 이천십삼 년처럼 출입금지 시키고, 그 다음에 김민석이도 출입금지를 시켜야 된다. 성명서 발표에 그치지 않고 이제 이재명이가 발을 딛는 순간부터 적극적으로 집회 시위로 행동해서 반드시 이재명을 끌어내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야 된다. 우파 보수 국민들이 함께 미국에 있는 우리 한인 애국자님들과 연대해서 싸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